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시리아에 있는 IS 이슬람 국가 격퇴에 앞서 아사드 정권을 겨냥해 먼저 방아쇠를 전격 당겼습니다.
Using a deadly nerve agent, Assad choked out the lives of helpless men, women, and children. Tonight I ordered a targeted military strike on the airfield in Syria from where the chemical attack was launched.
미국은 화학무기 공격을 자행한 시리아 아사드 정권에 대한 응징으로 어젯밤 군사비행장에 토마호크 미사일 세례를 퍼부은 것으로 직접적인 군사공격을 개시했습니다. 지중해상에 있는 미군함 두 척에서 토마호크 미사일 50여 발을 발사해 시리아 아사드 정권이 화학무기 공격을 자행하는 데 이용한 군사비행장 한 곳을 집중 공격해 군용기들과 활주로 등을 파괴시킨 것으로 미 관리들이 밝혔습니다. 미국은 시리아 북부 이들리브 지역에서 정부군 소행으로 믿어지는 화학무기 공격으로 어린이 27명을 포함해 86명의 사망자와 550여 명의 부상자가 발생한 최악의 사건에 대해 시리아 아사드 정권에 대한 직접적인 군사행동에 나선 겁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앞서 미중 정상회담을 위해 플로리다 마라라고로 향하는 전용기 에어포스 원 안에서 시리아에서 벌어진 일은 인류의 수치라며 아사드가 거기에 있고 그가 이 일을 진행하고 있는데 뭔가 조치가 취해져야 한다고 잘라 말해 군사응징을 예고한 바 있습니다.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시리아 정권에 대한 전방의 군사공격과 나아가 바샤르 알 아사드 대통령 축출 작전까지 확전시킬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렉스 틸러슨 국무장관은 마라라고에서 가진 회견에서 아사드가 한 행동들을 볼 때 그가 더는 시리아 국민들을 다스릴 역할은 없어 보인다며 아사드 정권 축출 필요성을 공식 제기했습니다.
Assad's role in the future is uncertain, clearly, and with the acts that he has taken, it would seem that there would be no role for him to govern the Syrian people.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NSC와 펜타곤은 이미 수요일 밤부터 시리아 아사드 정권에 대한 군사공격 옵션들을 집중 논의하기 시작했다고 워싱턴 포스트와 ABC, CNN 방송 등 미 언론들이 일제히 보도했습니다. 제임스 매티스 국방장관은 HR 맥매스터 국가안보 보좌관과 시리아 공군을 무력화시키는 공격과 아사드 정권의 주요 타겟들에 대한 폭격 등 군사 옵션들을 논의한 후에 마라라고에서 트럼프 대통령에게 보고해 군사공격 개시 명령을 받아낸 것으로 미 언론들은 전했습니다.